두 폭력배가 스님을 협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스님은 곧 전설의 닌자가 공격해 올 것이라며 그 이름조차 입에 담기를 거부하는데요. 그런데 어디선가 커다란 표창이 날아오고 이곳의 폭력배들은 모두 학살당하고 맙니다. 공포에 질린 폭력배 두목은 그 반동 강한 데저트 이글을 양손에 들고 무차별 사격하는 말도 안 되는 장면을 연출하지만 결국 무시무시한 닌자의 표창에 맞고 쓰러지고 맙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돋보기입니다. 예전에 우리나라의 가수이자 배우인 비가 주연을 맡았던 영화 닌자 어쌔신의 인트로 장면이었는데요. 날카로운 칼날로 적을 은밀하게 쓰러뜨리는 닌자의 무기 표창. 그런데 이런 무기를 사람이 직접 날릴 필요도 없이 무인기와 미사일로 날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런데 실제로 이런 무기가 운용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아파치 헬기에 탑재되는 헬파이어 미사일을 개조해 탄생한 알 나인 엑스 미사일이 그것인데요. 폭발력이 강한 미사일로 어떻게 딱 목표 대상 하나만을 지정해서 처리할 수 있는 걸까요? 오늘은 닌자 폭탄, 플라잉 긴수로 불리는 미국의 무시무시한 미사일 알 나인 엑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거에는 세계 평화에 적대적인 특정 조직들의 수장들이나 주요 인물들을 공격 혹은 포획하기 위해서 특수부대를 직접 상륙시켜야 했습니다. 이들을 보호하기 위한 항공전력의 지원 또한 필요했고요. 빠른 시간 안에 치고 빠지겠다며 공격 헬기의 지원을 거부하며 진행했던 모가디슈 작전은 영화 블랙호크다운에서 묘사되었듯이 미군에게 무시할 수 없는 처참한 피해와 굴욕을 안긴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런 수고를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어벤져와 같은 스텔스 무인기에 알 나인 엑스 미사일을 싣고 띄워 보내면 되는 것이죠. 알 나인 엑스 미사일의 원형인 헬파이어 미사일은 수많은 전차들을 지옥불로 보내버린 무시무시한 미사일입니다. 기존의 헬파이어 미사일은 이중 탄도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 차 탄두가 전차나 자동차, 건물의 외벽을 뚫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폭약이 팔 킬로그램에서 구 킬로그램 내장된 이 차 탄두가 폭발하며 내부의 적들을 초토화시키는 방식이었는데요. 하지만 알 나인 엑스는 이 대전차 고폭 미사일의 탄두를 떼어버리고 그 자리에 여섯 개의 커다란 칼날을 붙여놓았습니다. 적대적인 특정 조직들은 민간인 밀집 지역에서 그들을 방패로 삼으며 발견하기 힘든 곳에 숨어 있습니다. 차량을 타고 이동해야 할 경우에는 자신을 공격할 수 없도록 호위하는 병력들을 거느리고 다니기도 하죠. 만약 미사일이 날아오면 이 불쌍한 사람들은 자신이 몸담은 악의적인 조직의 수장을 대신해 희생되어야 하는 운명인 것입니다. 하지만 알 나인 엑스가 뜬다면 그런 억울한 비극을 이제는 겪을 필요가 없습니다. 알 나인 엑스 미사일은 정확히 목표물을 향해 날아간 후 지정된 목표 대상에게만 칼날을 날릴 수 있기 때문이죠. 목표물이 차량을 타고 이동한다고 가정할 경우 알 나인 엑스를 사용하면 운전자에게는 아무 피해도 주지 않고 목표물 자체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여섯 개의 칼날 중 한 개만 날릴 수도 있으며 여섯 개의 칼날을 모두 목표 대상에게 날릴 수도 있습니다. 알 나인 엑스는 달리는 자동차의 뒷좌석에 목표물이 앉아있을 경우 운전자에게는 피해를 주지 않고 목표물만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운전자도 주변의 경호원들도 더 이상 그를 위해 대신 불행을 겪지 않아도 됩니다. 그동안 마음고생 정말 많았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미 국방부는 예멘에서 자말 알바다위를 제거할 때 이 미사일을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천 년 미 해군 이지스함 콜에 폭탄 공격이 일어나 승조원 열일곱 명이 희생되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폭탄 공격은 다름 아닌 자말 알바다위의 지휘 아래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희생된 이지스함의 승조원들의 원혼은 이제야 한이 풀리겠네요. 알 나인 엑스 미사일은 이천십칠 년 이월 씨아이에이가 이슬람 무장단체인 알카에다의 이인자를 처리할 때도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가 암살당한 시리아 북서부 이들리브 지역은 만만치 않은 방공망이 깔려있는 곳이었는데요. 이들리브의 남쪽 타르투스 지역에는 러시아군의 에스 사백 요격 미사일이 깔려있고 동쪽인 알레포 지역에는 러시아와 시리아군의 판치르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들이 깔려있습니다. 둘 다 굉장히 정밀하고 정확한 레이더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뛰어난 요격 성능을 자랑하는 것들이죠. 그런데도 이것들에 걸리지 않고 미국의 무인기가 들어가 알 나인 엑스 미사일로 목표물을 정확하게 처리하고 빠져나온 것입니다. 알카에다의 이인자가 공격받았던 당시의 현장 사진을 보면 승용차 뒷좌석 부위의 지붕에 길쭉한 구멍이 뚫려 있는데 여기로 알 나인 엑스 미사일이 뚫고 들어간 것으로 짐작됩니다. 이 승용차는 앞유리에 금이 가긴 했지만 와이퍼마저 제자리에 있을 정도로 앞좌석에는 큰 타격이 가해지지 않았는데요. 즉 알 나인 엑스 미사일이 충격 직전에 전개한 커다란 칼날 여섯 개가 목표물만을 그 자리에서 공격한 것으로 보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이 미사일은 움직이는 차량의 운전자에겐 큰 타격을 주지 않고 조수석에 앉은 표적만을 제거하는 것도 이론적으로 가능하다고 미 전직 관리를 인용해 전했습니다. 자동차뿐만이 아닌 안전성이 의심되는 건물에 목표물이 있을 때도 건물을 붕괴시키거나 다른 민간인을 다치게 하지 않고 표적만을 골라 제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알 나인 엑스 미사일의 구체적인 개발 일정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천십일 년 미국에서 수행한 알카에다의 지도자를 처리했던 작전에서도 플랜 B로 알 나인 엑스 미사일과 비슷한 무기가 검토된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이 미사일이 공개된 것은 버락 오바마 행정부 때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이라크, 시리아, 소말리아, 예멘 등의 지역에서 미군 공습으로 인한 민간인 피해를 막기 위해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드론을 이용한 정밀 공격은 유인 공격보다 훨씬 간편합니다. 무엇보다 미국 측의 직접적인 인명피해 없이 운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인데요. 하지만 오폭이나 과도한 위력 탓에 민간인에게 부수적 피해도 적지 않다는 문제가 지적되어 왔습니다. 알 나인 엑스 미사일은 무서운 무기이지만 목표물 이외에 무고하게 희생되는 사람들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오히려 그나마 인도적인 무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알 나인 엑스 미사일의 활약을 보면 그야말로 수십 킬로미터에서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 행하는 미사일 저격과 다를 바가 없는데요. 무분별한 피해를 줄일 수 있다는 큰 장점 덕분에 미군은 이와 같은 무인기와 정밀해진 무기들을 더욱 많이 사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엠큐 원 프레데터와 엠큐 나인 에이 리퍼, 개량형인 엠큐 나인 비 스카이 가디언, 해상형인 엠큐 나인 비 시 가디언, 프레데터 C 어벤져 모두 링스 투 사르 레이더와 전자광학 센서 시스템 혹은 그 이상의 시스템을 탑재해 야간 및 악천후에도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알 나인 엑스 미사일은 미 중앙정보부인 씨아이에이와 국방부가 운용해왔다고 합니다. 비공식적으로 미국은 이 미사일을 극비리에 여섯 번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알 나인 엑스 또한 미사일인데 적의 방공망이나 미사일 방어 체계가 촘촘하게 구성되어 있을 경우 이를 어떻게 뚫고 들어갈 수 있는 것일까요? 알 나인 엑스의 전면부에는 탐색 장치인 시커가 있어 원격으로 조종되는 유도 신호에 따라 적을 끝까지 추적하는데요. 알 나인 엑스 미사일은 프레데터 무인기의 발전된 형태인 엠큐 나인 리퍼를 통해 발사됩니다. 하지만 만약 어벤져 무인기와 같은 스텔스 무인기에 탑재된다면 더욱 완벽하고 은밀한 무기로 변하는데요. 어벤져는 프레데터의 파생형 중 가장 성능이 뛰어난 최신형 드론으로 프레데터 시리즈 중 최대 이륙 중량을 자랑하며 스텔스 임무에 걸맞게 S자 형태의 매끄러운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체 상부에는 터보팬 엔진도 탑재되어 있는데요. 어벤져가 다른 무인기인 엠큐 원 프레데터나 엠큐 나인 에이 리퍼와 다른 점은 미사일과 같은 무장을 수납할 수 있는 내부 무장창이 있기 때문입니다. 적이 누구인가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웬만한 적대 세력이나 적국에서는 이를 탐지하지 못할 것이며 알 나인 엑스가 떴다는 것을 알았을 때는 이미 늦을 확률이 큽니다. 아마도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밝힌 작전 중 승용차를 공격한 이 경우는 스텔스 무인기인 프레데터 C 어벤져를 사용하지 않았을까 생각되네요. 이 외에도 미국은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 한 대가 제이담 에스디비 미사일 여덟 발을 각각 탑재한 스텔스 무인기인 엑스큐 오십팔 에이 발키리 드론 편대를 거느리는 차세대 유무인기 시스템 시험 비행에 성공했을 뿐 아니라 곧 전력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미 해병대도 상륙작전에서 인명피해를 줄이기 위해 벌떼 드론으로 상륙 지역을 초토화하는 페르딕스 마이크로 드론 전략을 실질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체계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무인기를 이용한 공격이 질적인 면을 넘어 물량과 화력 면에서도 훨씬 강력해져 가고 있는 셈입니다. 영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볼륨 투를 보면 원격으로 조종되는 수없이 많은 소버린의 무인기가 가오갤 멤버들이 탄 우주선 밀라노를 공격하는데요. 나날이 발전해가는 미래의 무인기 전력을 보고 제임스 건 감독이 아이디어를 얻은 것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현실에서는 우주적 존재인 셀레스티얼 에고 같은 존재가 없기 때문에 적들의 입장에서 스텔스 성능으로 모습을 감춘 벌떼 드론이 갑자기 나타나면 막아낼 방법이 없겠죠. 아직은 무인기들이 공대공 전투에 있어서는 사람이 조종하는 전투기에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에프 이십이 랩터마저도 압도하는 새로운 육 세대 전투기 피씨에이와 에프에이엑스엑스, 템페스트 또한 필요할 시에 무인기로 운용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는 발표를 보면 무인기들의 공대공 전투 대응력도 날로 발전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